현금청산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과거부터 재건축, 재개발 사업단지에서 입주권 대신 청산, 현금청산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이 현금청산이라는 말이 지금에 와서 엄청난 사회 이슈로 떠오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재건축에는 민간 재건축, 공공재개발, 이번에 추가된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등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일반 재건축사업, 조합원 자체 의사결정으로 사업진행, 기부채납 등의 의무가 없어 사업수익 전부가 조합원에게 들어가서 수익성이 좋습니다. 그러나 복잡한 행정절차, 조합원 의견 차이 등으로 사업기간이 십삼 년 이상이 걸리는 것이 일반적이고 중도에 사업이 무산되기도 합니다. 공공재개발, 용적률 완화, 절차 간소화 등의 인센티브를 주는 대신 증가한 용적률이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가량을 임대아파트로 환원시키는 방식입니다. 서울시 조례에 의거하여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삼십오 층으로 제한되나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 등 특례를 통해서 오십 층까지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개발이익은 토지 등 소유자에게 적정한 수익, 기대율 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보장합니다. 여기까지 민간 재건축 사업이나 공공재개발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말씀드릴 세 번째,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이번에 추가된 공공직접시행은 아예 조합이 해산되고 공공의 시행권을 넘겨줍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공기업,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등 공기업이 직접 시행하고 공공주도로 사업 및 분양계획을 수립하는 방식입니다. 사업기간을 기존 십삼 년에서 오 년 이하로 대폭 단축시켜 진행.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이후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사업구역에 집을 살 경우 우선 공급권, 입주권을 주지 않고 돈으로 정산, 현금 청산하기로 한 것이 지금 현재 가장 큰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이사 대책후 집 사면 입주권 없이 돈으로 정산, 투기 수요 차단, 후보지 미정이라 예측도 못하는데 거래부터 막아 위헌 논란. 이런 기사입니다. 정부의 이사 대책이고 현금 청산 공포로 부동산 시장이 시끄럽습니다. 오늘은 현금 청산이 대체 무엇이고 왜 요즘 이렇게 논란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부는 팔십삼만 가구 공급대책 발표일인 이월 사일 이후 사업구역에 집을 살 경우 우선공급권, 입주권을 주지 않고 돈으로 청산, 현금 청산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대책을 호재로 삼아 투기꾼들이 몰려들 것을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입주권도 안 주는 사업장에 투기꾼들이 몰려올 이유가 전혀 없는데 투기꾼들이 몰려올 것을 막기 위함이라는 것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르고 사도 실거주 목적이라도 추후에 공공주도 정비사업구역으로 지정되면 현금 청산 대상입니다. 시장의 시름이 깊습니다. 자칫하면 산 가격보다 적은 가격을 받고 쫓겨날 수 있다는 생각에 수요자들이 발길이 뚝 끊겼기 때문이죠. 정부는 서울 시내 우선 개발 후보지 이백이십이 곳을 선정했지만 구체적인 입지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예 정비구역이 정해지지 않았는데도 현금청산 방침을 고수하는 것은 과도한 재산권 침해란 반발이 거셉니다. 정부가 직접 사업주체가 돼 시행하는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에 대한 설명회에서 조합원들의 반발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결사반대 입장을 나타내기 위해 현수막을 거는 조합까지 등장했고, 앞서 추진했던 공공재개발 재건축 사업과 달리 공공직접 시행의 경우 공공의 토지 소유권을 넘겨야 하는 데다 재산권 침해 논란마저 제기되고 있어서죠. 서울 광진구 증곡아파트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토지 소유자들을 대상으로 공공직접 시행 재건축 사업 참여 의사를 묻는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설문조사에 참여한 주민 백삼십육 명 모두가 참여 반대를 택했다고 합니다. 기존 공공재건축 일 차 사전 컨설팅에 참여했던 이 단지는 공공직접 시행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토지 소유주들은 이 방식으로 사업을 택할 경우 소유권을 공개해야, 소유권을 공공에 넘겨야 한다는 데 강한 반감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재건축 재개발에서 현금청산 새로운 제도는 아닙니다. 이전부터 도시 정비사업에서 시행됐던 보상 방법 중 하나인데요. 입주권, 분양권을 포기하는 대신 주택 토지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해 받고 소유권을 넘기는 것을 뜻합니다. 분양 대상 자격이 없거나 분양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분양 신청을 했다가 철회한 경우 등이 현금청산 대상자가 되는데요. 현금청산을 할 때 시세가 아닌 감정평가액을 토대로 사업주체와 소유자가 보상액을 협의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잘 되면 좋겠지만 추진기간이 십 년을 훌쩍 넘거나 중간에 사업이 어그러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업의 불확실성을 우려하거나 추가 분담금이 부담스러웠던 조합원들이 종종 현금청산 방식을 택했습니다. 조합원이 자발적으로 현금청산을 신청한 것 외에도 조합원 자격 자체가 주어지지 않아 입주권을 받지 못하고 현금청산 대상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건축 조합 설립인가 이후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 이후 매수자는 조합원 자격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아파트에서는 조합원 지위가 있더라도 이 년 이상 거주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현금청산 대상이 됩니다. 한 사업구역 내에 주택 여러 채를 가진 경우에도 원칙상 입주민은 한 개만 나오고 나머지는 현금청산입니다. 다른 정비사업에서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고 오 년이 지나지 않은 경우도 우선 공공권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존과 달리 예측 불가능의 문제. 이전부터 있던 현금청산 방식, 왜 이사 대책 이후부터 논란이 들끓기 시작한 걸까요? 전문가들의 한 목소리로 예측 불가능을 가장 큰 문제로 꼽고 있습니다. 기존 정비사업의 경우 사업지역이 정해지고 일정 단계까지는 거래가 허용되었습니다. 그 덕에 집을 사기 전 내가 현금청산 대상인지 아닌지를 살펴본 뒤에 시장에 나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아직 후보지가 발표되지 않은 오늘 실거주 목적으로 A 지역에 집을 샀다고 가정합시다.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A 지역이 사업구역에 포함된다면 규정에 따라 현금을 받고 나가야 합니다. 심지어 통상 시세보다 낮은 감정평가액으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최근 정부는 공공개발 사업 대상자의 토지 보상을 공시지가 기준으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공시지가 대비 십에서 삼십 퍼센트 포인트 추가 이익을 줄 것이라고 했지만 이조차도 사유재산 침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공시지가는 한국부동산원이 지정한 토지의 금전적 평가일 뿐 실거래와는 격차가 크다는 큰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사유재산 토지를 공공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빼앗는 것은 옳지 않다는 주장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돈이 없어 낡은 빌라 하나 샀는데 몇 년 후 정부에서 하는 말이 짐 싸서 당장 나가라고 합니다. 하물며 내가 산 돈보다 적게 주면서 나가라면 어느 누가 쉽게 네 하고 나가겠습니까? 받은 돈 가지고는 도저히 집을 못 사고 전세나 월세를 들어가야 한다면 어느 누가 쉽게 현금청산 제도를 용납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이후에 집을 산 사람은 이런 경우를 당하지 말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돈이 많아 새 아파트 산 사람은 이런 걱정 안 하겠지요. 아니나 다를까 이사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로 연립 다세대의 거래량이 대폭 감소했다고 합니다. 시장의 현금청산 공포가 만들어낸 현상입니다. 직전 월에 견주어 보면 이번 달 거래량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 급감하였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공공주도 개발 사업지가 공개되지 않았는데 섣불리 저층 주거지역 부동산을 계약했다가 해당 지역이 공공개발 사업지로 묶이게 되면 우선 공급권을 부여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될 가능성이 많고 거래하는 만큼 위험도도 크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선 연립이나 다세대 거래 절벽이 나타나는 동시에 신축 선호향이 심화될 수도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사 대책 이후 시풍선 효과가 신축 아파트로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공공주도 재개발 문제와는 관계가 없는 신축 아파트의 몸값이 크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사 대책에 따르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도 공공주택 특별법을 근거로 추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토지 수용을 활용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사업 대상이 역세권, 준공업지, 빌라 밀집지역 등으로 서울 각 지역의 노른자위 땅이 대부분입니다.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방식도 토지수용 현금청산을 활용합니다. 근거 법률이 될 도시정비법도 토지수용 근거 조항을 담고 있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공공시행자는 이사대책 발표 이후 사업지역 내 토지 취득자들에게는 우선 입주권을 주지 않고 현금 청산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사대책은 신설되는 소규모 재개발의 수용권을 도입했고 도시재생사업도 주거재생 혁신지구라는 이름으로 원활한 부지 확보를 위해 수용 방식을 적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토지 수요를 거론되는 정부의 오더와 달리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까지 예측할 수 없는 피해를 두려워하며 집 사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각자 사정으로 당장 집을 팔아야 하는 소유자들은 살 사람이 없다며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후보지도 정해지지 않는 상황에서 사실상 미리 거래를 막아버린 셈이라 거주 이전의 자유, 사유재산권 침해 소지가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보완책 요구도 거셉니다. 그러나 정부는 현금청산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사업의 공익성을 고려하면 개인의 재산권이 일부 제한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또한 보상금액에 불만이 있더라도 감정평가를 실시하는 보상은 정당한 보상이라는 법원이 판단하고 있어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죠. 민주당과 정부는 이사 대책 후보 법안을 이르면 네 달 안으로 마무리 짓기로 했는데요. 시장의 목소리가 얼만큼 반영이 될지 주목이 됩니다. 정부는 여전히 사 일 이후 매수한 주택이 앞으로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이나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등에 포함되면 현금 청산되는 것에 법적 문제가 전혀 없다는 입장입니다. 재건축 재개발은 현재의 조합주도 민간정비사업 팔 사 대책 때 내놓은 공공정비사업과 더불어 이 사 대책에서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이 나왔는데요. 조합원이나 주민들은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민 삼분의 일 이상의 현금 청산에 반대한다면 공공직접 시행 방식을 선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그러나 민간정비사업과 공공정비사업으로 주택정비사업을 하는 것을 더 까다롭게 하여 사업 진행을 어렵게 하고 공공직접 시행으로 유도해 간다면 누구나 내 집을 공시지가라고 빼앗길 위험은 항상 상존합니다. 아무쪼록 합리적인 방법이 모색되어 정부의 집값 안정 목적이 이루어지고 개인의 재산권이 온전히 보호되는 법률로 다듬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현금청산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해하시는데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